축복과 명패 두 가지 다 해야 됩니다. 만약에 백궁 가가지고 백궁 명패만 해가지고 갔다. 축복을 안 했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 백궁을 백궁 명패에서 백궁 가셨잖아. 근데 축복이 없는 것은 뭐가 불편하다고 그랬죠? 비자 없는 여권처럼 내가 이야기해 줬죠? 백궁에 가서도 제약을 받는 부분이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축복을 해줘야 돼. 그걸 명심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하늘궁 해외 영성순례단장으로 임명받은 박상순이라고 합니다. 며칠 전에 하늘궁 식구 중 친분이 두터웠던 한 분이 돌아가셨는데 신인님께서 오백궁에 보내셨다고 하셨습니다. 백궁 가시는 마지막 길에 함께하지 못한 아쉬움이 커서 보고 싶은 마음에 하루는 잠들기 전 소원을 빌었습니다. 잠들기 전에 소리내어 주문을 했어요. 오백궁에 가셨으니 오늘 밤 제 꿈에라도 꼭 한번 찾아와 주세요. 천사님 도와주세요. 열 번 주문을 하고 잠이 들었는데 그 소원이 이루어졌습니다. 꿈에서도 분명 돌아가셨는데 더 건강한 모습으로 환하게 웃으시며 짜잔하고 우리들 앞에 나타나셔서는 갑자기 자기 왼쪽 팔 소매를 걷어 붙이고 팔뚝을 쑥 내밀면서 만져보라고 하셨는데 팔뚝 피부가 얼마나 하얗고 부드럽고 눈이 부시던지 피부에서 빛이 났습니다. 얼마 전 신인님께서 백궁 사람들의 피부는 털이 없고 땀구멍이 없기 때문에 피부가 매끈매끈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느낌에 백궁 사람 피부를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본인은 백궁 사람이 되었다는 증거를 보여주시러 살짝 다녀가셨고 저는 비록 꿈속이었지만 백궁 사람 피부를 생생하게 체험을 했답니다. 참고로 백궁 가시기 위해 마음의 준비를 하고 계실 때 대화 중 제가 그분께 오백궁 가시게 되면 꼭 저한테 한번 찾아와서 백궁 소식 전해달라고 부탁을 드렸더니 약속 지키겠다고 하셨었습니다. 허경영 신인님을 안티하는 어리석은 자들이여. 아직도 두 팔 벌려 기다리고 계시는 신인님 품 안으로 하루속히 돌아오시길 기원합니다. 세계 황제 허경영.
백궁 가는 것은 축복과 명패 두 가지 다 해야 됩니다. 만약에 백궁 가가지고 백궁 명패만 해가지고 갔다. 축복을 안 했다. 이러면 어떻게 될까? 내가 이야기했죠? 백궁을 백궁 명패에서 백궁 가셨잖아. 근데 축복이 없는 것은 뭐가 불편하다고 그랬죠?
비자 없는 여권처럼 내가 이야기해 줬죠? 백궁에 가서도 제약을 받는 부분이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백 퍼센트 축복을 해줘야 돼. 알겠죠? 그걸 명심해야 됩니다. 또 전생에 누구였다 반복이 될 때도 따로따로 축복과 맹패는 해야 돼요. 자, 내가 온 애가 옛날에 내 어머니였다. 우리 아들로 왔다. 그럴 수 있죠? 그럼 우리 아들로 왔는데 어머니가 왔으니까 아들은 하고 어머니는 안 하고 이러면 되나? 안 되죠? 그래도 어머니 따로 아들 따로 축복 맹패 해줘야 돼. 알았죠? 알겠죠? 어, 무슨 뭐 어떤 종교단체들은 자기 수입의 십분의 일을 내지만은 우리는 백궁 맹패 축복 다 해야, 다 해야 그것만 하면 끝나는 거예요. 알겠죠? 어떤 큰 부담이 있는 게 아니야. 단 우리가 뭐 건축하기 위해서 건축헌금은 종교단체들도 다 해요. 하는, 항상 하는 거고, 우리는 에, 실제 뭐 이 다른 데처럼 수입의 뭐 십분의 일을 낸다 이런 게 없잖아. 어, 우리는 아주 단순하면서 좋아요. 알겠죠? 뭐 가정에 크게 부담 주는 게 아니야. 단 우리가 하나 여러분한테 피해를 준 것은 여러분이 선거를 했다는 거, 국회의원에 나갔다는 거, 그런 어려움이 있었죠. 어, 그것은 이, 어, 헛되지가 않아. 언젠가 그것은 여러분들에게 거기에 대한 고통은 여러분들이 그 좋은 일로 그것이 승화될 기회가 돌아옵니다. 알겠죠? 그렇지. 우리는 뭐 뭐든 종교처럼 돈을 막 받는 그런 단체 아닙니다. 초종교 단체는 큰 부담이 없는 단체야. 뭐 백만 원 그 축복받았다 해서 교회 헌금하는 사람들 보면은 십일조 내는 사람 보세요. 그렇죠? 어, 뭐 사업하는 사람은 십억 벌면 일억 내야 돼. 우린 그런 거 없어요. 알겠죠? 음, 우리도 사업하는 사람 많지만은 어디 뭐 십일조 내나? 안 내잖아. 그거 뭐 평생에 백만 원 축복받는 거. 거기에 또 거기 들어가는 구조적 부속적인 게 거기 뭐 오만 수 명당에다가 그거 한 백조 되는 거야, 그거. 그거 그냥 한 번 내는 거예요. <laughs> 맞아, 맞아. 예, 그거를 뭐 가지고 우리는 또 그걸 모아가지고 세금 내고 나머지 가지고 무료 급식을 하고 있잖아. 그죠? 나는 신인은 무슨 돈에 가지고 돈을 가지고 쓰는데 기쁨을 가져본 적이 없어. 평생. 왜냐면 술, 담배, 커피, 사이다, 콜라를 안 먹었으니까. 평생 커피숍도 안 가고 술집도 안 가다 보니까 나는 돈을 쓰는 기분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냥 없는 사람 주면은 마음이 편고 호짐이 있으면 괴로워. 어? 그러니까 잡혀 들어갈 때도 그거 송금해버리잖아. 나올 때도 거기서 모인 거 다 줘버리잖아. 그렇죠? 아, 그렇게 나간 돈을 계산하면 나는 한국의 최고 재벌이 돼 있어, 지금.
아시겠죠? 그런 사람 보고 뭐가 뭐 어떠니 뭐, 이 뭐, 뭐 여러분한테 뭘 축복비를 백만 원 받았다. 이 보세요. 야, 축복비 백만 원 종교단체에서 그걸 크다고 여러분 생각하겠지만 아주 어려운 사람 내 그냥 넣어줬지. 그죠? 어, 근데 그 백만 원은 그 십일조나 뭐 이런 거에 비하면 무슨 헌금, 무슨 헌금 많죠? 아이고, 봉투가 되게 많더라고. 우리는 그런 거 없어요. 그러죠? 네. 건축헌금은 백궁에서 여러분이 찾아 쓰는 겁니다. 알겠죠? 백궁에 가서 여러분이 대우받는 거예요. 그거는. 건축헌금은. 알겠죠?